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 동영상은 창세기와 고대 역사 어, 첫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 첫 번째 다룰 제목은 서론과 그리고 천지창조의 첫 부분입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매주 나오는 그 과목의 Vocabulary, 그러니까는 어휘를 중심으로 어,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어, 여기 여자분이 바로 저입니다. 김숙영이고요. 옆에 앉아있는 사람은 저의 남편입니다. 저의 남편은 외국인이에요. 그래서 이번 한 학기 동안 어, 저와 함께 창세기와 고대 역사라는 과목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어, 창세기와 고대 역사의 그 과목의 시험이나 또 과제나 이런 자세한 사항은 우리 목요일 날 어, 화상 수업을 하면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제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번 한 학기 동안에 창세기와 고대 역사 과목을 공부할 때 성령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도우사 하나님을 만나는 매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우리 학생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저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기는 제가 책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어, 그 영어 성경 읽기라는 과목을 가지고 학생들을 지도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권의 책을 만들어내게 됐는데 이 세 권의 책이 창세기 전체를 다 커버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물론 영어로 공부하지 않고 한국어로 공부하는데 내용은 이 어, 영어 성경 읽기에서 공부 제가 가르쳤던 그 내용하고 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에 실었고요. 자, 첫 번째 나오는 단어는 성경이라는 단어입니다. 성경 또는 성서는 기독교와 유대교의 경전을 일컫는 용어이죠. 영어로는 바이블이라고 그러죠. 기독교는 구약 성경, 즉 히브리어 성경과 예수의 죽음 이후 예수를 계속해서 따르던 이들과 바울 등이 저술한 신약 성경을 성경이라 부르며 유대교에서는 히브리 성경만을 성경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는 기독교의 성경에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그렇게 두 부분으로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예수님 태어나시기 전의 성경을 구약 성경, 그 후의 성경을 신약 성경이라고 부릅니다. 그 성경 중에서도 첫 번째 부분이 율법서인데요. 여러분 혹시 토라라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율법서를 히브리 말로는 토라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글씨를 읽죠. 근데 이게 히브리어인데요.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글씨를 읽는 것이 특징이에요. 옛날에 우리 한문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었었죠. 토라, 히브리어로 율법이라는 말은 구약 성경의 첫 다섯 권의 책으로 곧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말합니다. 흔히 모세 오경 또는 모세 율법이라고도 하며 유다교에서 가장 중요한 문서입니다. 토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가르침 또는 법, 율법을 뜻하고요. 그 모세 오경을 지은 사람이 모세이기 때문에 모세 오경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복음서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은 신약 성경 가운데 예수님의 가르침과 생애를 기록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네 책을 가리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죠. 복음서라는 말은 고대 그리스어의 좋은 소식이라는 뜻을 가진 유앙겔리온을 한자어로 풀이한 것입니다. 여기 유라는 게 좋다는 뜻이에요. 앙겔리온이 이제 소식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좋은 소식이 바로 복음, 그렇죠? 복된 소리, 좋은 소식, 유앙겔리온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약 성경의 구성에 관하여 살펴볼게요. 구약 성경은 유대인들에 의해 타나크라고 불렸어요. 우리는 구약 성경이라고 부르는데 유대인들은 타나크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가 토라, 두 번째는 예언서, 세 번째는 성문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토라의 T, 예언서는 네비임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N, 그 다음에 성문서는 케투빔이라고 그러는데 거기 K자를 따가지고 T, N, 씨에이치는 K나 같은 소리죠. 크라는 소리죠. 그래서 타나크로 이렇게 약자를 만들어서 붙인 것이 바로 타나크라는 단어예요. 예수님도 신약 성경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구약 전체를 가리켜 모세의 율법과 율법, 선지자의 글 예언서, 그리고 시편 즉 성문서, 글, 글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연, 언급을 하셨습니다.
이제 저희가 공부할 창세기라는 단어가 나타나는데요. 창세기는 히브리어로 세페르 베레쉿, 역시 이쪽부터 읽는 거예요. 세페르 베레쉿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어, 기원에 관한 책, 기록이다 하는 뜻이고요. 그리스어로는 게네시스. 그래서 게네시스가 영어로 돼가지고 Genesis, Book of Genesis, Genesis가 바로 창세기입니다. 자동차 이름도 이 창세기에서 따서 붙인 거죠. 제네시스. 원래는 창세기라는 뜻이고요. 천지 창조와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 추방, 노아의 방주와 홍수, 바벨탑, 그리고 히브리 민족 탄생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구약 성경 즉 타나크의 율법서 토라, 다시 말해서 모세 오경의 첫 번째 권에 해당한다. 그러니까는 전체 성경에서 제일 처음 나오는 책이 바로 창세기이고 어, 당연히 그래서 인류의 기원과 우주의 기원에 관하여 어, 설명하고 있는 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제 모세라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히브리어는 모셰, 영어로는 Moses라고 읽는데요. 구약 성경의 출애굽기부터 신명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이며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신앙의 위대한 예언자 중 하나입니다. 모세라는 이름은 이집트의 공주, 즉 바로의 딸이 지어준 이름이라고 하고 모세는 이 바로의 딸, 즉 공주의 아들로 그렇게 자라났습니다. 양자로 자라났어요. 자, 여기 모세에 관한 그림이 나오네요. 모세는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은 걸로 너무나 잘 알려져 있고 또 기적적으로 홍해바다를 가른 그러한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알려져 있죠. 네. 다음은 북타임이라는 말인데요. 북타임은 한국 재림교회의 출판사인 시조사의 다른 이름으로 교인용이 아닌 일반 서점에 배포하는 서적을 출판할 때 사용하는 출판사의 이름이에요. 우리는 이번 한 학기 동안에 여기 창세기라는 그 일 권과 이 권의 두 책을 가지고서 공부를 할 건데요. 바로 이 책을 출판한 출판사가 북타임이라는 출판사이고요. 이 책의 저자가 바로 김기곤 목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삼육대학교 제십이 대 총장을 지낸 삼육대학교의 은퇴 교수로 신학과에서 신약학을 가르쳤다. 물론 신약학 박사님이시죠.
저서로는 김기곤 목사와 함께 떠나는 성경 육십육 권 말씀여행, 신약 원전의 구조, 신약의 배경 등이 있는데 저희가 공부하는 그 창세기라는 그 교과서는 바로 김기곤 목사와 함께 떠나는 성경 육십육 권 말씀 여행의 제일 처음 두 책에 해당이 됩니다. 예, 김기곤 박사님이셨고요. 다음은 천지창조라는 말을 살펴볼게요. 천지창조는 구약성경 율법서의 첫 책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창세기 이 장 사 절 전반에 기술되어 있는 창조의 기록을 가리켜요. 이 창조의 기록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육 일간에 걸쳐 창조하셨습니다. 제일 일에는 빛을, 제이 일에는 천공, 그러니까는, 어, 하늘의 공간을 만드셨고요. 제삼 일에는 땅과 식물, 제사 일에는 태양과 달, 그리고 별, 제오 일에는 물고기와 새, 제육 일에는 여러 가지 동물들과 이를 지배하는 인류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하셨습니다. 제칠 일에는 창조의 일이 완성되었음을 축복하여 휴식하고 이 날을 거룩하게 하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안식일이라고 부르죠. 그 천지 창조의 창조론과 맞서는 이론이 바로 진화론인데요. 진화론은 찰스 다윈 및 다수의 과학자들에 의해 발전된 이론으로 현존하는 생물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진화와 이로 인한 종 분화라는 현상으로 설명하는 이론이에요. 이는 생물 집단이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변화를 축적해서 집단 전체의 특성을 변화시키고 나아가 새로운 종의 탄생을 형성하였다고 설명하는 생물학적 용어입니다. 우연에 의한 진화, 우연에 의한 변화, 적자 생존을 그 분화의 기본 현상으로 설명합니다. 진화론에서는 <clears throat> 생명체가 변한 것이 우연에 의한 것이었다. 그리고 적자 생존, 즉 어, 적응하는 동물이 생존하고 살아남는 그러한 법칙으로서 살아남았다 하는 그런 이론이 진화론이죠. 그러니까는 이 진화론 속에는 무슨 배려라든지 섭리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이런 어, 단어는 사실 끼어들 틈이 없고 어, 적자 생존, 그 복잡한 투쟁 과정에서 살아남은 생물들이 진화한 것이다 라는 이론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중간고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생물이 원래의 종에서 다른 종으로 분화 혹은 진화할 때의 중간 과정이나 과도기적 모습을 뚜렷하게 보여주는 화석을 중간 단계 화석이라고 말하는데, 많은 중간 단계의 화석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며 이 경우 진화의 거리감이 굉장히 커서 생물의 변화 과정을 매끄럽게 확인할 수 없는 게 사실이다. 이는 강력히 창조설을 뒷받침하는 논증으로 사용되고 있다. 다음 그림에서 보면 더 어, 음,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진화론이라는 것은 예를 들자면은 물고기와 같은 하등동물이 점점 점점 변해서 양서류가 되고, 양서류가 파충류가 되고, 또 파충류가 땅 위로 올라와 가지고 점점 점점 변해서 포유류가 됐다. 이런 어, 방식의 설명을 진화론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점차적으로 생물이 진화했다면은 이 중간 단계에 해당하는 생물들의 화석이 많이 나타나야 되죠. 그런데 실상 화석을 살펴보면 이런 중간 단계 생물들의 화석이 나타나지 않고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간 고리가 발견되지 않고 갑자기 물고기가 양서류로, 그 다음에는 또 파충류로, 그 다음에는 포유류의 화석이 나타나는 것이 그것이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진화론을 부정하고 창조론을 뒷받침하는 데 이 중간고리가 발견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많이 활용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열역학 제이 법칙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텐데요. 물리학에서 열역학 제이 법칙, Second Law of Thermodynamics는 열적으로 고립된 계에서 매 시각마다 계의 거시 상태의 엔트로피를 고려하였을 때 엔트로피가 더 작은 거시 상태로는 진행하지 않는다는 법칙이다. 그러니까 엔트로피가 늘어나는 방향으로 진행된다 하는 법칙이죠. 즉 자연현상은 질서도가 떨어지는 방향으로 진행한다는 것이 바로 열역학 제이 법칙입니다. 여기 그림으로 설명을 하였는데요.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법칙을 바로 열역학 제이 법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질서 있는 것이 시간이 경과하면은 저절로 일어나는 것은 무질서한 방향으로 변한다 하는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에요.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과정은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변한다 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 이렇게 무질서한 방향에서 질서 있는 방향으로 변하려면은 에너지가 투입이 돼야 돼요. 에너지가 가해지면은 무질서한 것이 질서 있는 방향으로 변하죠. 예를 들자면요.
자동차를 가만히 세워두면은 자동차가 점점 반짝반짝하고 녹이 더 빛나고 더, 어, 새 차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점점 녹이 슬고 또 먼지가 앉고 더러워지고 차가 고장나는 방향으로 변한다 하는 것이 바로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진화론이라는 것은 이렇게 우연히 저절로 일어난 법칙인데 무질서한 상태에서 점점 점점 고도의 질서를 가진 인간과 같은 고등생물로 저절로 변했다 하는 것이 바로 진화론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 진화론은 실상은 열역학 제이 법칙과 맞지 않는구나 하는 것을 많은 과학자들이, 특별히 창조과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빛이라는 말인데요. 빛은 천지창조 주관 중 하나님께서 최초로 창조하신 것으로서 그 이후 창조된 모든 물체의 재료로 사용되었다고 간주한다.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 만드신 것이 빛인데 과학이 발전하면서 과학자들이 발견하는 게 뭐냐 하면은 빛이라는 것은 파동이면서 동시에 입자이고 이 세상 온 천지 만물의 기본적인 재료가 되는 것이 바로 빛이다 하는 것을 요즘 과학자들이 발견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 제일 처음으로 빛을 창조하셨다는 성경 말씀이 굉장히 의미 있게 다가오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우리가 생각해 볼 단어는 날이라는 단어인데요. 데이 영어죠. 히브리어 말로는 욤이라고 읽습니다. 이십사 시간으로 구성된 하루를 우리가 하루라고, 그렇게 날이라고 부르죠. 성경에서 날이 서수, 즉 첫째, 둘째, 셋째 하는 서수와 함께 사용되었을 때에는 언제나 스물네 시간의 문자적인 하루를 가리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천 년에 걸쳐서 하루가 형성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루하루 이십사 시간의 매일매일 동안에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창세기의 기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우리가 살펴볼 용어는 대기권이라는 말이에요. 천체의 주위를 대체로 일정하게 둘러싸고 있는 기체층을 말하며 별다른 조건 없이 대기라고 표현할 때에는 일반적으로 지구 대기권을 가리키는 말로 쓰이죠. 생명체가 호흡할 수 있도록 해주고 운석이나 기타 위협적인 요소들로부터 생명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조건이 바로 대기권입니다.
다음은 종이라는 말이에요. 종. 어, 영어로는 species라고 그러죠. 종은 생물 분류 단계 중 가장 낮은 단계이며 속의 아래이다. 그 속, 종, 뭐 종속, 문강 하는 거는 제가 잊어버렸네요. 생물을 분류하는 여러 단계를 생물 분류 체계라고 하며 이 체계에서 가장 작은 분류 단계를 종이라고 합니다. 멘델의 유전 법칙에 의하면은 종이란 서로 생식을 통하여 같은 유전자 구성을 갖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개체군의 집단이라고 규정되며, 즉 종을 뛰어넘는 변이나 증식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멘델의 유전 법칙이죠. 어, 그러니까는 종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우리가 변이라고 부르죠. 근데 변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자연현상에서 볼 수 있지만은 종을 뛰어넘는 변이는 실상은 자연현상에서 일어나지를 않, 않고 있죠. 그런데 진화론이라는 것은 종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종으로 우연히 발전했다, 어, 분화하고 진화했다 하는 것이 진화론이기 때문에 실상 어, 멘델의 유전 법칙과 맞지 않고 또 자연현상에서 관찰되지 않는 현상이라는 것을 또 한번 확인을 하게 됩니다. 자, 열일곱 번째 용어는 광명체라는 말이에요. 땅에 빛을 비추는 천체로 창세기 기록에 의하면 넷째 날에 하나님께서 광명체를 하늘의 공간에 있게 하셨다고 기술하셨습니다. 이는 해와 달을 나타내고요. 그러나 빛은 이 두 광명체에 의하여 생겨나는 것이 아니며 빛 자체는 이미 그 전에 창조되어 있었고요. 이 빛을 발하는 그 천체를 어, 넷째 날에 만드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죠. 다음에 살펴볼 말은 간격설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gap theory라고 하는 말이에요. 오랜 지구 창조설의 일환으로 지구의 처음의 혼돈 상태와 육 일간의 창조 사이에 긴 시간이 존재했던 것으로 설명하는 학설이다. 이 말인즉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지구나 달과 별, 해와 같은 천체들은 아주 오랜 옛날에 창조해 두셨을 것이다 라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그 이미 창조되어 있던 지구 위에서 생물체와 또 여러 가지 빛을 만드시고 또 지구를 중심으로 창조 사역을 하신 것이 창세기의 기록이다. 그래서 실제로 생명체가 창조된 그 육 일과 지구가 만들어진 그 창조 사이에는 일종의 긴 기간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라고 설명하는 것을 gap theory라고 그래요.
즉 지구 자체는 이미 창조주관 이전에 창조되어 존재하고 있었으며 그 후 지구 위에 창조가 이루어졌다는 이론이 바로 간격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식일이라는 말인데요. 안식이라는 말은 쉰다는 뜻이죠. 성경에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육 일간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안식하셨으므로 모든 일을 쉬고 하나님의 창조를 기념하라는 날이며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십계명에도 네 번째 계명으로 포함되어 있다. 성경에서 안식일은 일곱째 날로 표현되어 있습니다.